알리슈퍼세일 게이밍키보드 추천 최대 63% 할인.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AJAZZ에서 신기한 기계식 키보드가 나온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TFT 스크린과 다기능 knob가 있어 게임할 때 완전 짱이야. Hot swap 가능한 스위치 덕분에 custom도 쉽고 PBT 플라스틱 keycap은 내구성이 뛰어나서 오래 쓸 수 있어. 유선과 무선 BT 연결이 가능해서 어떤 환경에서도 활용도가 높아. 디자인도 세련돼서 책상 위에 두면 인테리어 효과까지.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MADLIONS의 Mad 60HE 이 기계식 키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 키보드는 hot swap 지원에 8K polling 속도, 그리고 RGB 조명까지. 게임할 때 반응 속도가 진짜 빠르더라고. 개인적으로 맞춤형 디자인에 푹 빠졌고 키감도 너무 좋음. 다만 Shift 키압이 조금 이상하긴 했지만 그 외에는 완벽해. 멋진 RGB 효과와 성능으로 게임할 맛이 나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Raven68 Esports 자기축 키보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PBT 투명 keycap과 multicolor 백라이트로 정말 이쁨. 소음도 크지 않고 타건감이 정말 좋더라고. Hot swap이 가능해서 마음에 드는 스위치로 바꿀 수 있고 생각보다 가벼워서 이동도 편해. 박스 상태도 깔끔하게 와서 기분 좋았고 이 가격대 이상의 품질이라서 진짜 만족함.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